안녕하세요, 친구들. 43쪽에 4번 문제 볼게요. 모둠종이에 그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정사각형을 완성해 봅시다. 자, 첫 번째 그림은 사실 되게 쉬워요. 왜냐면 이미 모눈종이는 수많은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선을 연결만 해주어도 정사각형이 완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 변도 3칸, 세 번째 변도 3칸, 세 번째 변도 3칸, 네 번째 변도 3칸이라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직각삼각자의 직각 부분을 이용해서 직각이 맞는지도 확인할게요. 직각이죠. 두 번째 각도 직각이에요. 세 번째 각도 직각이고요. 네 번째 각도 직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불렀죠? 정사각형이라고 불렀어요. 그럼 첫 번째 사각형 완성했네요. 두 번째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두 번째 같이 볼게요. 두 번째는 선생님이 보아하니 이변과 이변이 나와 있어요. 선생님이 이 점에다가 직각을 그려줄 거예요. 자, 직각삼각자나 자 준비해야 되죠. 어느 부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직각을 그려줄 건가요? 맞아요. 기역처럼 생긴 이 부분을 이용해야 되죠. 기역처럼 생긴 이 직각의 한 변과 이미 그려져 있는 한 변을 붙여볼게요. 그런 다음 선생님이 선을 그어줄 거예요. 이 정도만 그어주면 되나요, 친구들? 안 되죠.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돼요. 따라서 네 변의 길이가 같기 위해서 센티미터를 재볼게요. 3cm라고 나와 있네요. 그쵸? 그러면 선생님이 이 각도 3cm만큼 그어줄게요. 자, 그런 다음 나머지는 선을 연결만 해주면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. 세 변이 주어지면 한 변은 바로 그어주면 돼요. 그러면 이 사각형이 진짜 정사각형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이 변도 3cm죠? 이 변도 3cm, 이 변도 3cm, 이 변도 3cm예요. 그러면 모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. 네 각이 모두 직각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 두 번째 사각형도 정사각형이네요. 자, 그 다음 사각형 그려봅시다.
자, 한 변의 길이가 몇 칸이죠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이에요. 사실 이 경우에도 직각삼각자를 이용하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이미 모눈종이에 수많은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쵸? 자, 그러면 가로 길이를 5칸으로 잡을게요. 세로 길이도 5칸. 이것도 5칸. 그러면 여러분 한눈에 보기에도 네 각이 모두 직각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네 변의 길이도 같았죠? 자, 그럼 마지막 가보겠습니다. 마지막은 변의 길이가 몇 칸이에요? 두 칸이죠? 자, 그러면 세로도 두 칸으로 그어줄게요. 그리고 가로도 두 칸으로 그어주면 멋진 정사각형이 완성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아마 두 번째 사각형이 그리기가 어려웠지 나머지 사각형은 그리기가 쉬웠을 거예요. 꼭 여러분 교과서나 공책에 한 번 더 연습하길 바래요.